안녕하세요. 김알티비입니다. 요즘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고가주택의 기준을 두고 논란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십일억에 육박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럼 십일억은 고가주택일까요? 그럼 얼마짜리를 고가주택이라고 해야 할까요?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개개인의 생각과 기준이 다를 텐데요. 고가주택의 기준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가주택의 기준에 따라 세금 내는 정도와 대출 가능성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고가주택에 대한 범위가 세금의 종류에 따라 기준금액이 달라서 상당히 헷갈립니다. 어떤 경우에는 구억이 기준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십이억이 기준이고 이렇게 고가주택의 정의는 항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됩니다. 동일한 기준으로 맞춰지면 참 좋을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도별로 고가주택의 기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은요. 정부가 세금을 책정할 때 고가주택의 기준을 나누는 또 다른 상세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 실거래가가 기준인지 공시지가가 기준인지 케이비부동산 시세가 기준인지 분양가가 기준인지 이렇게 네 가지 기준으로 나뉩니다. 부동산 실거래가는요. 우리가 실제로 부동산을 사고 팔 때의 금액입니다. 실제로 거래되는 가격입니다. 등기부 등본에도 실제 거래 가격이 올라갑니다. 공시지가는요. 매년 일월 일일 정부가 조사하고 평가해서 공시하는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을 의미합니다. 케이비부동산 시세는요. 케이비은행이 시세를 조사해서 공시하는 가격이고요. 분양가는 아파트를 분양할 때 책정되는 가격입니다. 택지비와 건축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시가격으로 구억이 기준이 되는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재산세 감면 기준은 공시가격 구억 원입니다. 시세로 환산하면 한 십이억 정도 되겠네요. 양도세와 종부세와 달리 재산세는 지방세에 속합니다. 공시가격 구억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재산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납부하실 때 꼼꼼하게 내역을 살펴보시고요. 참고로 재산세는 매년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산출하고 칠월에 한 번, 구월에 한 번, 총 이 회에 걸쳐서 납부합니다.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 월세과세 기준도 공시가격 구억 원을 기준으로 합니다. 주택연금 가입 시 고가주택의 상한선도 공시가격 구억 원이 기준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주택연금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연금이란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소득이 부족하신 어르신들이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동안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집을 담보로 맡기고 자기 집에 살면서 매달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 가입 요건은요. 부부 중 한 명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되고요. 두 번째, 부부 중 한 명이 대한민국 국민 부부 기준 공시가격 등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나오죠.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의 기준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 다주택자라도 합산 가격이 공시가격 등이 구억 원 이하이면 가능합니다. 이때 기준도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입니다. 만약 공시가격 등이 구억 원을 초과하는 이 주택자라면 삼 년 이내 일 주택을 팔면 가능합니다. 다음, 시세로 구억이 기준인 제도입니다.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규제 기준이 시세 구억입니다. 그리고 일 주택 취득세 최고세율 삼 퍼센트 적용 기준도 실거래가 구억이 기준입니다. 다음은 분양가 구억이 기준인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특별공급 중도금 대출 불가능한 기준이 분양가 구억입니다. 그리고 표에는 없는데요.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도 비싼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받을 수 없습니다. 이때 기준이 되는 것은 재산세 과표가 기준이 됩니다. 재산세 과표 기준으로 구억이 넘으면 자격이 박탈됩니다. 재산과표는 공시가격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하니 실제 공시가격으로는 십오억, 시가로는 이십일억 정도 되겠어요. 그리고 공시가격 십일억이 기준이 되는 것을 보겠습니다. 일 주택자 종합부동세 부과 기준이 공시가격 십일억이 기준입니다. 종부세를 대상으로 분류할 때는 시가가 아니라 공시가격이 기준이 되고요. 공시가격에서 십일억 원을 차감한 수치를 과세 표준으로 잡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올해 중순에 기준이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공시가격 십일억을 시세로 환산하면 십육억 정도 되겠네요. 다음은 시세 십이억이 기준이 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양도세 비과세 적용 기준을 두고 가장 논란이 많지 않았나 싶은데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주택 매도 시 양도 차익에 대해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상한선이 기존에는 구억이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년간 주택가격이 너무 급상승해서 구억 상한선에 대한 불만이 꾸준히 나왔었죠. 그래서 이를 받아들여 이제는 십이억이 기준이 되었고요. 지금은 시세 십이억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억짜리 아파트를 매수해서 이 년 동안 살고 십억에 판다고 가정할 때 양도세 비과세 적용 기준선이 구억일 때는 양도차익 오억에 대해서 육백팔십만 원 정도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자, 양도세 비과세 적용 기준이 상향됨에 따라 십이억이 기준일 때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매도 시 낼 세금이 없습니다. 다음은 시세 십오억이 기준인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오억 초과 주택을 매수할 경우 주택담보대출 금지와 부동산 중개수수료 최고율 적용 시작점이 시세 십오억이 기준이 됩니다. 주택담보대출 십오억 초과 주택을 매수할 경우 대출이 영 원이라는 사실은 시행된 지 오래됐습니다. 참고로 일 주택자가 조정지역 내 주택을 매수할 경우 구억까지는 매수가에서 사십 퍼센트를, 십오억까지는 매수가의 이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디에스알 한도는 고려하지 않았을 때를 의미합니다. 자, 어떠세요? 이렇게 정리해보니 한눈에 들어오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잡한 것은 사실입니다. 고가주택의 기준이 혼란스러운 만큼 우리 김알TV 식구들은 손해보는 일 없으시도록 잘 정리해 두셨다가 상황에 맞게 잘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심플하게 하나의 가격으로 통일되면 참 좋을 텐데요. 새해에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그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